지금 예. 청와대에서 브리핑이 있는데 좀 들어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성주에 이미 설치된 사드 발사대 이 기 외에 네 기의 발사대가 비공개로 한국에 추가 반입돼 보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보고받았습니다.
네.
문 대통령은 오늘 발사대 네 기 추가 반입 경위에 대해 철저하게 진상조사할 것을 민정수석과 안보실장에게 지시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정의용 안보실장으로부터 이 같은 사실을 보고받고 매우 충격적이라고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한민구 국방장관에게 전화를 걸어 네 기의 발사대가 이미 국내에 반입돼 있다는 사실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국방부는 지난 오월 이십오일 국정기획자문위원회의 업무 보고에서 국내의, 국내에 발사대, 발사대 네 기, 네 기가 추가 보관돼 있다는 상황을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문 대통령은 어떤 경위로 네 기가 추가 반입된 것인지, 반입은 누가 결정한 것인지, 왜 국민에게 공개하지 않고 새 정부에도 지금까지 보고를 누락한 것인지 등도 진상조사라고 지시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발사대 네 기의 반입 사실을 비공개한 이유가 사드 부지에 대한 전략적 환경 영향 평가를 회피하기 위한 것 아닌가 하는 의혹에 대해서도 조사를 지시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상으로 대통령 지시사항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일 층에서 기자단 일문일답을 진행하겠습니다.
윤영찬 국민소통수석의 브리핑이었는데 지금 성주에 두 개의 사드 발사대가 들어와 있는데 네 개가 더 들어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지금 반입이 되어 있고 이것을 지금 긴급히 이렇게 그 이 윤영찬 어, 수석을 통해서 어, 이렇게 그 이 공개를 한 건 그만큼 지금 이 문제가 심각하다.
예. 예.
문재인 대통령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무엇보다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부분이 뭐냐면, 자, 지금 발사대 네 기가 있는데 추가 반입되어 있다, 어딘가에 있는데 문제는 지금 어, 현재 국방부가 보고를 하지 않았다는 점.
예. 예.
그러니까 보고를 할 수 있는 시점은 굉장히 많았어요.
국정기획위원회도 있었고요. 예.
예, 보고를 할 수도 있고 그 전에 안보실에서 따로 대통령을 독대할 독대하면서 그러니까 국방장관이나 혹은 뭐 정의용 어, 안보실장 임명되기 전에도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니까 아, 대통령에게 보고될 수 있는 상황들이 있었고 몇 번 하니까 서너 번의 공식적이건 비공식적이건 보고를 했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보고를 하지 않았다는 점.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지금 그걸 알았는데 지금 어떤 경위로 추가 반입됐고 누가 이것을 지시를 했고 왜 지금까지 보고를 안 했는지에 대해서 민정수석과 그다음에 어, 그 안보수석의 그 이 지시를 내렸습니다.
예. 예. 음.
경위를 밝혀라. 굉장히 대노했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어, 오늘 지시였습니다.
예. 윤수석도 문재인 대통령이 충격이다라고 표현할 정도면은 청와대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중요한 사건이라는.
아니 근데 지금 그 대통령이 충격받는 거는 정말 보면 저희도 지금 충격이에요.
예.
이 엄청난 사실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사안이죠. 그리고 이 부분하고 또 특히 국민적 관심, 초미의 관심이 있는 이 사안, 또 한미 동맹과도 관련돼 있는 아주 긴요하고 절대적으로 지금 중요한 이 사안을 어떻게 대통령이 취임하신 지 삼 개월이 지났는데, 아, 삼 주가, 삼 주가 지났는데 죄송합니다.
그럼요. 대선 때도 그랬고요. 예. 삼 주. 예.
근데 삼 주가 지난 이 시기까지 어떤 형태로든 간에 대통령한테 보고가 안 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요, 제가 볼 때 이거는 엄청난 그 뭐라 그래야 됩니까?
음.
이건 그 국정농단에 준하는 엄청난 지금 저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왜 대한민국 대통령이 이 나라를 책임지고 국민이 뽑은 최고의 안보 책임자일 뿐만 아니라 모든 걸 알아야 됩니다.
예.
이 어마어마한 중대한 사안을 이렇게 대통령도 모르게 지금까지 감춰놨다가 이게 지금 제가 정, 정의용 안보실장이 이걸 파악해서 보고했다고 하는데 정의용 안보실장은 어떻게 파악했는지도 궁금하기도 합니다.
예. 예.
이게 왜 감춰졌는지, 왜 보고를 안 했는지 이거는 철저히 진상을 규명해야 됩니다. 이건 그래서 이거 그냥 단순하게 넘어갈 일은 아닌 것 같고요.
예.
이 진상을 제대로 밝혀가지고 그 국민 앞에 소상히 공개해야 되는 그런 정도의 중대 사안입니다.
지금 생각을 해보면 지금 미국 특사 홍석현 전 회장이 특사로 이미 미국을 갔다 왔는데 그 상황에서도 사드가 우리나라에 몇 개가 들어왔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특사가 갔다는 얘기네요.
심각합니다. 대통령 국군 통수권자입니다. 우리 외교 안보를 다 책임져야 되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지킬 의무도 있고 책임도 있는 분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런데 지금 우, 우리 우방인 한미 관계에서도 그렇고요. 또 중, 지금 중국에서 상당히 한한령이 누그러뜨려지는 그런 시점이거든요.
음.
여기서 만일의 경우 지금 네 기의 추가적인 도입까지 해서 이렇게 됐다면은 사실은 중국 측에서 다시 한번 또 상당히 놀라고 외교관계가 다시 또 급냉될 상황까지 요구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외교적인 사안들, 국내에서 이것이 보고되지 않은 것도 문제지만 이것이 촉발할 외교관계의 악화도 문제고요. 더군다나 가장 중요한 것은 대통령 지시대로 과연 어떤 경위로 들어왔는지, 그리고 누가 결정했는지, 왜 국민에게 공개하지 않은지 아직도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됐다는 겁니다.
예.
대통령의 취임한 지 오월 십일 취임해서 지금 삼십 일, 이십 일이 지났습니다.
이 모든 사안은 국군 통수권자에게 이미 보고가 됐어야 되고요. 사실은 이미 대선 직전에 이런 일이 있어서도 안 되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그 당시에 대통령이 직무정지된 상태였기 때문에 새로 대통령이 누가 될 것인가, 이에 따라서 외교안보 정책이 다 바뀌는데 그 당시에 들여와서도 안 되는 것일 뿐더러 그런 결정도 안 되는데 이 상황에서 대통령이 취임한 즉시 보고가 될, 돼야 될 상황이 그동안 은폐되고 있었고 철저하게 비밀리에 이루어졌다.
음. 예.
여기에 대통령이 충격을 받고 국방장관에게 이것을 다시 확인을 했다.
예.
어떻게 이런 국방장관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예.
이것은 정말 국가에 대한 사실은 정말 이걸 일부에서 반역행위라고까지 얘기할 정도로 지금 심각한 사안이라고 봅니다. 이 국정에 대해서 소상한 상황들이 대통령에게 바로 보고가 되고 특히 이 정도 중요한 사안은 이미 이 저 인수, 인수위가 아니라 기획 자, 이제
알겠습니다. 예.
국정기획자문위원회.
예.
국정기획자문위에서 사실은 이미 보고가 됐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안 됐다는 거. 지금 놀라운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음. 엔에스씨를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주재한 적도 있었는데 왜 이게 빠졌는지 아무튼 그 경위를 지금 윤영찬 수석이 알아보고 있다고 하니까 추가적인 소식을 이 부분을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국방부는 지난 오월 이십오일 국정기획자문위원회의 업무 보고에서 국내의, 국내에 발사대, 발사대 네 기, 네 기가 추가 보관돼 있다는 상황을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문 대통령은 어떤 경위로 네 기가 추가 반입된 것인지, 반입은 누가 결정한 것인지, 왜 국민에게 공개하지 않고 새 정부에도 지금까지 보고를 누락한 것인지 등도 진상조사라고 지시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발사대 네 기의 반입 사실을 비공개한 이유가 사드 부지에 대한 전략적 환경 영향 평가를 회피하기 위한 것 아닌가 하는 의혹에 대해서도 조사를 지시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상으로 대통령 지시사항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일 층에서 기자단.
한국 대통령이 이 나라를 책임진 국민이 뽑은 최고의 안보 책임자일 뿐만 아니라 모든 걸 알아야 됩니다. 이 어마어마한 중대한 사안을 이렇게 대통령도 모르게 지금까지 감춰놨다가 이게 지금 제가 정, 정의용 안보실장이 이걸 파악해서 보고했다고 하는데 정의용 안보실장은 어떻게 파악했는지도 궁금하기도 합니다.
예. 예.
이게 왜 감춰졌는지, 왜 보고를 안 했는지 이거는 철저히 진상을 규명해야 됩니다. 이건 그래서 이거 그냥 단순하게 넘어갈 일은 아닌 것 같고요.
예.
이 진상을 제대로 밝혀가지고 그 국민 앞에 소상히 공개해야 되는 그런 정도의 중대 사안입니다.
지금 생각을 해보면 지금 미국 특사 홍석현 전 회장이 특사로 이미 미국을 갔다 왔는데 그 상황에서도 사드가 우리나라에 몇 개가 들어왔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특사가 갔다는 얘기네요.
심각합니다. 대통령 국군 통수권자입니다. 우리 외교 안보를 다 책임져야 되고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지킬 의무도 있고 책임도 있는 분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런데 지금 우, 우리 우방인 한미 관계에서도 그렇고요. 또 중, 지금 중국에서 상당히 한한령이 누그러뜨려지는 그런 시점이거든요.
음.
여기서 만약의 경우 지금 네 기의 추가적인 도입까지 해서 이렇게 됐다면은 사실은 중국 측에서 다시 한번 또 상당히 놀라고 외교관계가 다시 또.
예.
지금 그걸 알았는데 지금 어떤 경위로 추가 반입됐고 누가 이것을 지시를 했고 왜 지금까지 보고를 안 했는지에 대해서 민정수석과 그다음에 어, 그 안보수석에 그 이 지시를 내렸습니다.
예. 음.
경위를 밝혀라. 굉장히 대노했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어, 오늘 지시였습니다.
예. 윤 수석도 문재인 대통령이 충격이다라고 표현할 정도면은 청와대 내에서 굉장히 지금 중요한 사건이라는.
아니 근데 지금 그 대통령이 충격받는 거는 정말 보면 저희도 지금 충격이에요.
예.
이 엄청난 사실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사안이죠. 그리고 이 부분하고 또 특히 국민적 관심, 초미의 관심이 있는 이 사안, 또 한미동맹과도 관련돼 있는 아주 긴요하고 절대적으로 지금 중요한 이 사안을 어떻게 대통령이 취임하신 지 삼 개월이 지났는데, 아, 삼 주가, 삼 주가 지났는데 죄송합니다.
그럼요. 대선 때도 그랬고요. 예. 삼 주.
근데 삼 주가 지난 이 시기까지 어떤 형태로든 간에 대통령한테 보고가 안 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요, 제가 볼 때 이거는 엄청난 그 뭐라 그래야 됩니까?
음.
이건 그 국정농단에 준하는 엄청난 지금 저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왜 대한민국, 예.
예. 지금 청와대에서 브리핑이 있는데 좀 들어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성주에 이미 설치된 사드 발사대 이 기 외에 네 기의 발사대가 비공개로 한국에 추가 반입돼 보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보고받았습니다.
네.
문 대통령은 오늘 발사대 네 기 추가 반입 경위에 대해 철저하게 진상조사할 것을 민정수석과 안보실장에게 지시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정의용 안보실장으로부터 이 같은 사실을 보고받고 매우 충격적이라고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한민구 국방장관에게 전화를 걸어 네 기의 발사대가 이미 국내에 반입돼 있다는 사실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일문일답을 진행하겠습니다.
윤영찬 국민소통수석의 브리핑이었는데 지금 성주에 두 개의 사드 발사대가 들어와 있는데 네 개가 더 들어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지금 반입이 되어 있고 이것을 지금 긴급히 이렇게 그 이 윤영찬 어, 수석을 통해서 어, 이렇게 그 이 공개를 한 건 그만큼 지금 이 문제가 심각하다.
예. 예.
문재인 대통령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무엇보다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부분이 뭐냐면, 자, 지금 발사대 네 기가 있는데 추가 반입되어 있다, 어딘가에 있는데 문제는 지금 어, 현재 국방부가 보고를 하지 않았다는 점.
예. 예.
그러니까 보고를 할 수 있는 시점은 굉장히 많았어요.
국정기획위원회도 있었고요. 예.
예, 보고를 할 수도 있고 그 전에 안보실에서 따로 대통령을 독대, 독대하면서 그러니까 국방장관이나 혹은 뭐 정의용 어, 안보실장 임명되기 전에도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니까 아, 대통령에게 보고될 수 있는 상황들이 있었고 몇 번 하니까 서너 번의 공식적이건 비공식적이건 보고를 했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보고를 하지 않았다는 점.
그렇죠. 예.
그래서.
예.